포켓몬 봤으면 이것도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아, 안 해! 아, 디지몬 좋아? 디지몬 보고 울었는데 저도 그러면 디박인가요? 나 디지몬 보고 울었는데? 그럼 나 디박이 아니야, 디박이? 디지몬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왜 바로 디박이로 가냐고? <laughs> 아니, 그 좋아한다는 게 박이 아니야? 뭐 디지몬 좋아하면 디박이, 포켓몬 좋아하면은 포박이 이렇게 하는 그런 거 아니었어요? 나는 그런 줄 알았지? 아박이, 아박이, 아박이도 맞는 말이지. 아박이도. <laughs> 아리사를 좋아하면 아박이.
그럼
아리사를 좋아하면 아박이죠.
나는 이.
<laughs> 아니, 그 여러분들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라니까? 그냥 누구를 이렇게 좋아하면은 박이라고 그냥 하는 거라니까? 그냥 아박이라고 하는 거라고. 아니야.
이분 혹시 박이의 오를 아시나요?
근데 그러면은 왜 약간 철박이 이런 말이 왜 있는 거야? 그거 팬분들이 그렇게 부르지 않아?
난.
보커는 휘두치 조좌 표현이었구나.
아, 그냥 박이가 그런 뜻 아니야? 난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? 그래서 포박이, 차돌박이.
카페의 아박이는 그럼 명조를 좋아하면 명박이임?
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. 만살이야! 뭔 소리야! 어?